우리 재훈이가 이거 몇 살 때부터 접었지?
오, 잠깐. 잠깐만.
몇 살 때부터 접었지?
4살.
5살?
아니, 나 4살부터 접었어. 와, 우르르, 아니. 우르르 쏟아진다.
이거 말고도 저기에 박스 또 있잖아.
또 있는데 그거는 그만하자.
되게 많은데?
아니 여기 아빠 이걸 이렇게.
네. 이거 두 배만큼 있습니다.
아니. 아, 이거는 2023년에 접었고.
너 언제 접었는지 다 기억이 나?
이거는 내 생일에 접었었어.
너 다 기억이 나?
아니, 얘는 기억나. 그 네모 아저씨 5번 생겼을 때가 2023년인가 4년인가?
지금 2024년이야.
3년이지. 아, 맞네. 이거는 2023년. 그때다.
내일 네모 아저씨 보러 갈 건데 기분이 어때?
좋아.
내일 뭐 할 거야?
근데 이기고 싶어, 팽이.
팽이 대결? 여기서 제일 잘, 아, 챙겼지?
어,
팽이?
어. 이기고 싶다.
팽이 아저씨 선물은 안 줄 거야?
네모 아저씨?
아, 네모 아저씨?
다 내 거.
나 네모 아저씨 사인 뭐야?
아니야, 그거.
해봐.
몰라. 피라미드. 아, 나머지 애들은 다 2022년에 접었어, 거의 다.
알았어. 재훈이가 아끼는 거지?
얘는 그립을 안 접었어.
안 아껴?
어?
안 아끼는 거야?
아니, 그립을 못 접었어. 아, 얘는 그 할머니 집에서 그거 그 접어 아침에 접어놓던 거고. 헤라클레스 하트비트랑 얘 기억 안 나네. 아, 진짜. 얘도 모르겠고. 얘 뭐 탱크였는데?
응, 하트 모양이 됐다.
뭐?
하트 모양이 됐어.
엥?